난대숲 전문가의 조언. 난대성 상록활엽수 우리 집 정원에 심어도 될까요? 상록활엽수의 내한성.
정원을 가진 사람이라면 누구나 늘 푸른 상록활엽수 몇 그루는 심어 두고 싶을 것입니다. 그러나 상록활엽수의 여러 가지 장점에도 불구하고 내한성이 약해 심어서 동해 피해를 입거나 심을 생각조차도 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최근 지구온난화 현상과 함께 난대수종에 대한 관심과 그에 따른 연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연구 데이터를 근거로 난대성 상록활엽수의 내한성과 이용 실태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자료는 절대적인 기준이 될 수 없으며 상록활엽수의 정원식재에 참고자료로만 활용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남부산림연구소의 상록활엽수 이용 실태 분석에 따르면 부산, 광주, 대구, 대전, 서울 등지에서 전반적으로 이용되는 난대수종은 구골나무, 피라칸다, 종가시나무, 구실잣밤나무, 아외나무, 동백나무, 남천, 사철나무 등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군데 이상 심고 있는 난대수종은 굴거리나무, 가시나무, 먼나무, 꽝꽝나무, 호랑가시나무, 팔손이, 송악, 백정화, 금식나무였습니다. 한편 멀꿀과 피라칸다는 서울에서도 일부 피해가 있으나 월동 가능하며 서울 지역에 심은 동백나무, 황칠나무, 감탕나무, 종가시나무, 불가시나무, 가시나무, 아외나무, 팔손이 등은 수화에서 생존하고 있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관찰한 결과 오히려 대도시에 식재된 난대성 상록활엽수가 더 적응력이 좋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도시 열섬 현상의 영향으로 판단됩니다. 광주광역시 동구 푸른 숲길의 가시나무, 광주교육대학교의 가시나무 숲이 그와 같은 사례입니다.
김정민 등이 14과 24종의 난대수종을 선발하여 전해질 용출량 분석 방법으로 시행한 도시녹화를 위한 국내 남부지역 상록활엽수의 내한성 비교평가 연구 결과에 따르면 95% 신뢰 수준에서 수종별 생존 가능한 최저온도는 표와 같습니다. 먼나무의 경우 생존 가능한 최저온도는 영하 섭씨 9.06도로 나타났습니다. 먼나무는 만약 영하 섭씨 9.06도 이하의 온도가 4시간 이상 지속되는 장소라면 생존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연구에서 내한성이 높게 나타난 수종과 생존 가능한 최저온도는 사철나무 영하 섭씨 21.16도, 마삭줄 영하 섭씨 20.72도, 황칠나무 영하 섭씨 19.85도, 감탕나무 영하 섭씨 19.09도, 후박나무 영하 섭씨 18.51도, 완도 호랑가시나무 영하 섭씨 18.28도, 금식나무 영하 섭씨 17.14도, 생달나무 영하 섭씨 16.4도, 조롱나무 영하 섭씨 15.65도, 구실잣밤나무 영하 섭씨 15.47도입니다. 그러나 종간 혹은 동일 지역 내에서도 내한성의 차이가 뚜렷하게 나타났으며 실제 후박나무의 경우 본 연구에서는 내한성이 비교적 좋은 수종으로 나타났지만 혹한 시에는 가장 많은 동해 피해가 발생되는 것이 목격됩니다. 난대성 상록활엽수는 평소에 잘 생육하다가도 혹한의 날씨로 동해를 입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식은 되도록 이른 봄철에 하여 나무를 건강하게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수관의 피소 현상이 발생하면 내한성이 떨어지므로 피소 현상을 막기 위한 월동 대책이 필요합니다. 수관을 녹화마대 혹은 수목보호 패드로 피복하거나 흰 페인트를 칠하면 일교차를 줄여 피소 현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난대성 상록활엽수의 생장환경 변화에 따른 저온순화 과정을 도와줄 조치가 필요합니다.